우리는 자이언츠에게 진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정후에게 졌습니다. 뉴욕 양키스의 감독인 에런 분 감독이 경기 직후 내뱉은 첫 마디였습니다. 양키 스타디움에서의 패배는 어떤 팀에게도 항상 무거운 슬픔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오늘 분 감독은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변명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MLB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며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폭발하고 있는 이정후를 언급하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수많은 마이크와 카메라 앞에서 분 감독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그의 팀이 실수로 인해 진 것이 아니라 단순히 다른 차원의 재능에 정복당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지금 호크아이 TV에서 이 패배 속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한 양키스 감독의 전례 없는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경기 직후 에런 분 감독은 양키 스타디움의 기자회견장에서 기자들과 함께 자리를 잡았습니다. 플래시가 연신 터지며 분위기가 무거웠지만 양키스의 윈드브레이커를 입은 분 감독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는 패배 후의 실망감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은 실망스럽지 않습니다. 분 감독은 차분한 목소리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졌지만 특별한 이유로 졌습니다. ESPN 기자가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팀이 패배한 날에 왜 미소를 지으셨나요? 분 감독은 의자에 기대며 경외의 눈빛을 보였습니다. 그런 경기를 목격하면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정후는 아주 소수만이 도달할 수 있는 수준에서 경기를 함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기술뿐만 아니라 지능과 침착함으로 우리를 이겼습니다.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브롱스를 뒤흔든 두 번의 홈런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분 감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의 투구가 나빴던 것도 아니고 전략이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이정후는 우리의 투구를 마치 책을 읽듯이 파악했습니다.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그는 마치 이 양키스 구장이 자신의 것인 듯이 쳤습니다. 뉴욕타임즈의 한 기자가 끼어들었습니다. 양키 스타디움이 거의 조용해지지 않는 곳인데 두 번째 홈런 이후 거의 숨죽인 듯한 순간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분 감독은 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역사를 목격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 정적은 실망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외감입니다. 분 감독은 선수 시절부터 감독까지의 경력 동안 브롱스를 이렇게 조용하게 만든 외부 선수를 본 적이 없다고 인정했습니다. MLB 네트워크의 기자가 더 깊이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로 이정후를 언급할 때 가장 환하게 미소 지으셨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분 감독은 몇 초 멈칫한 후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이정후는 제가 왜 야구를 사랑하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이 스포츠의 순수한 아름다움 때문입니다. 그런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 재능과 맞서게 되면 패배 속에서도 당신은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잠시 동안 회견장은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말을 끊지 않았습니다. 분 감독은 따뜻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승리를 기억할 것입니다. 하지만 비범한 상대에게 패배한 경기, 그것은 자손에게 이야기해 줄 것입니다. 이정후의 미래에 대한 평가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분 감독은 주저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이미 스타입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단지 유명해지기 위해 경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완벽에 도달하기 위해 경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아주 멀리까지 데려갈 것입니다. 분 감독은 짧지만 깊은 여운을 남기는 말로 기자회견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정후에게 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목격할 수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그가 회견장을 떠날 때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미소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패배한 사람의 억지 미소가 아닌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의 진정한 미소였습니다. 위대한 순간을 기리며 그 순간들이 일어날 때 함께할 수 있음을 기뻐하는 미소였습니다. 기자회견장을 떠난 후 분 감독은 양키 스타디움 복도에서 기자들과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정후의 특별한 점에 대해 추가로 질문을 받았을 때 양키스 감독은 주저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차별점은 단순한 힘에 있지 않고 그의 침착함에 있습니다. 가장 압박이 큰 순간에도 그는 서두르지 않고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그것에만 집중합니다. 이는 많은 젊은 선수들이 갖지 못한 자질입니다. 분 감독은 많은 젊은 재능들이 양키 스타디움에 서면 압박과 기대감에 삼켜지기 쉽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관중의 함성 속에서도 오히려 더 침착하고 예리해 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경기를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는 브롱스의 분위기를 이겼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그것은 공을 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기자가 이정후를 오타니 쇼헤이나 마이크 트라웃과 비교하자 분 감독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각자 고유의 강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매우 드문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암살자의 냉정함과 노련한 장군의 침착함이 결합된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오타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라웃은 속도와 폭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다릅니다. 그는 마치 물과 같아서 잔잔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바위를 깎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 후 라커룸의 분위기에 대해 묻자 분 감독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경기에서 진 후에 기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선수들에게 가끔은 진정한 재능 앞에서 고개를 숙일 줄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정후가 도달한 높이에 우리가 아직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분 감독에 따르면 양키스 팀 전체가 이정후의 비범함을 인정했습니다. 일부 선수들은 라커룸의 대형 스크린에서 이정후의 스윙을 다시 보며 배움을 얻고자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정후의 미래에 대한 질문에 분 감독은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정후가 현재의 폼과 정신력을 유지한다면 그는 MLB의 슈퍼스타가 되는 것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새로운 야구팬 세대의 글로벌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 분 감독은 간단하지만 의미 있는 말로 대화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이정후는 우리를 이겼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야구를 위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뉴욕 양키스의 에런 분 감독이 환하게 미소 지으며 진심 어린 칭찬을 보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정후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기자회견장에서 플래시가 번쩍이는 가운데 이정후는 특유의 겸손하고 차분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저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고 했습니다. 분 감독님 같은 뛰어난 감독님께 인정받는 것은 제게 큰 영광입니다. 항상 짧지만 감정이 가득 담긴 답변을 선택하는 이정후는 그 순간이 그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에게 양키스는 단순한 팀이 아니라 세계 야구의 위대한 상징입니다. 양키 스타디움에서 자신의 이름을 남기고 양키스 감독에게 재능을 인정받는 것은 그의 초기 꿈을 훨씬 뛰어넘는 일이었습니다. ESPN 기자가 이정후에게 미국에서 가장 시끄럽기로 유명한 브롱스를 조용하게 만든 기분이 어떤지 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경기 중에는 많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매 타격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순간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이정후는 두 번의 홈런보다 팀과 동료, 그리고 처음부터 그를 응원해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었다는 사실이 가장 행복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정후는 자신이 조용하지만 강력한 물결이라는 비교에 대해 묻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멋진 말은 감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저 매일 꾸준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결국 그 노력이 보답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자가 양키스 감독이 당신 때문에 미소 지은 순간을 기억할 것인가요? 라고 묻자 이정후는 잠시 망설인 후 작지만 확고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기억할 것입니다. 제 자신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야구가 진정한 공통 언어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어디에서 왔든 어떤 언어를 사용하든 마음을 다해 플레이하면 모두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말은 회견장 전체를 잠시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이정후의 눈에는 승리의 기쁨뿐만 아니라 그가 가고 있는 여정에 대한 깊은 감사와 강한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양키 스타디움에서 방망이가 공을 맞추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승리를 쓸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 팬들이 기억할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패배 속에서도 에런 분 감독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재능에 대한 존경과 인정을 담은 미소였습니다. 이정후는 야구가 경계를 초월한다는 것을 증명했으며 스포츠의 가장 아름다운 가치들이 어떤 경기장에서든 기려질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호크아이 TV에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해 주세요.